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저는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두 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진설이라고 합니다.
아, 고깃집 2개를 운영하세요?
네, 이제 저 23살입니다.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23살이요?
네, 02년생입니다.
02년생?
네.
아, 근데 02년생인데 어떻게 고깃집을 2개를 운영하세요?
원래는 태권도를 하다가 진로를 틀게 된 거여가지고 가볍게 알바 목적으로 시작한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손님들하고 만나는 게 너무 재밌고 저희가 내드린 음식을 먹는 손님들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그때부터 돈을 계속 계속 모으기 시작하다가 몇 달 전부터 이제 동업으로 같이 이 가게를 꾸려나가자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 가게에 약간 동업으로 해서 사장이 되고 저기 메타는 뜻이 맞는 친구들과 이렇게 여러 명이서 모여서 가게를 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처음에 알바를 하려고 고깃집에 갔는데
맞아요. 그냥 용돈 벌기 목적이었는데
사장님이 동업 제안을 주셔서 동업으로 하게 된 거네요.
맞아요.
아, 그럼 실례지만 지분은 얼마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제 퍼센트로 따지면 그냥 딱 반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모은 돈이 있으니까 그 돈 플러스 여기서 일한 돈 진짜 거의 안 쓰고 모았거든요. 뭐 사 먹을 거 거의 안 쓰고 그냥 딱 교통비 이 정도만 쓰고 거의 안 쓰고 그냥 다 모았어요.
아,
싹 다. 제가 허리가 다쳐가지고 운동을 계속 하기 좀 힘든 상태였어요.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다쳐서 선수 생활까지는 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이제 생계 목적으로 시작하신 거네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원곡점은 살짝 숨겨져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여기 동네 오래 사셨는데 모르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골목 사이로 들어가면 바로 있어요. 저기 반짝거리는 데가 저희 가게입니다.
네, 여기 매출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게 저번 달입니다. 여기 월 매출 합계가 여기 밑에 나와 있어요.
아,
9월도 비슷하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게에서 고기를 담당하고 있는 분이고 주방에 있는 친구가 요리와 설거지를 전부 뺍니다.
아, 다 직원분들이세요?
네, 맞아요.
아, 그 동업하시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오늘 원래 오시는 날인데 못 와가지고 사장님 아내분이 임신 중이셔가지고 <laughs> 저희 보시면 저희가 해산물이 저쪽 안쪽 수족관에 있거든요.
오, 여기 고깃집 아니에요?
이제 저희는 고기랑 해산물을 같이 팔아요. 그게 저희 고깃집의 가장 큰 메리트고요. 입가심으로 무료 슬러시까지.
오, 그냥 손님 나가실 때
네, 여기 옆에 컵을 항상 두고 슬러시 한 잔 하고 가셔라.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도 돼요?
아, 그럼요. 다 드실 돈만 있다면. <laughs> 그리고 저기도 이벤트, 귤. 저희가 사비로.
아,
여름에는 또 수박을 진행하거든요. 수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치해둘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예쁘게 썰어가지고 먼저 챙겨다 드리고, 아직은 많이 안 바빠가지고 메탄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여기 완전 골목이잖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여기 아파트도 있고 세대수도 많긴 한데 좀 외져 있으니까 그래도 6천 정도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어떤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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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솔직히 저희도 처음 딱 여기 들어왔을 때 정말 매출이 낮았어요. 정말 여기서 장사를 해야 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매출이 정말 많이 낮았어가지고 저희끼리 머리를 맞대고 고안을 한 게 잘 안 되는 가게일수록 어차피 오는 손님들은 오고 안 올 손님들은 안 오거든요.
네.
그래서 오는 손님들을 더 챙기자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이 익혀져 있는 손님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서비스를 나가요.
어,
그리고 이게 이 서비스로 나가는 것들을 아까워하지 않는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서비스는 공짜라는 개념이 크다 보니까 내가 굳이 이 돈 써가면서 이 사람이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손님을 가다 만납니다.
아, 저 손님이었어요?
<laughs> 네, 제 얼굴 알고 있으니까 먼저 인사가 가능한 거예요. <laughs> 저는 얼굴 기억을 좀 잘하는 편이어서 무조건 밝게 먼저 인사를 드려요.
아,
바뀌는 어디든.
제가 손님이라 생각하고 한 번만 해주시면.
안녕하세요, 오세요. 요새 왜 안 오세요? 많이 챙겨드리니까 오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제가 또 약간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저를 완전 거의 딸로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으셔가지고 이제 볼 때마다 아, 딸이 여기서 고생하는 것 같아가지고 막 안 힘드냐 이렇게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또 이제 그런 거 얘기하면서 스몰 토크라고 하죠.
아, 네. 음,
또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손님들하고 친밀감을 쌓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매출이 오르던가요?
이렇게 했는데도 약간 더뎠어요. 속도가 굉장히. 이제 근데 오시던 분들이 다른 손님들을 데리고 오고, 오셨던 분들이 또 다른 손님을 데려오고, 이렇게 해서 이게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여기 아파트 들어오는 입주 가구 수도 많아지고 하니까 근처에서 간단히 먹자, 가까운 데 어딜까 하면서 검색해보면 저희 가게가 제일 먼저 뜨는 거죠.
아,
리뷰가 많으니까.
아, 해주시고,
그리고 리뷰 이벤트를 저희는 거의 합니다. 그리고 또 리뷰 이벤트도 최소 이제 두세 가지 항목을 두고 선택하실 수 있게 해요. 영수증 리뷰 작성하시면 그 세 가지 항목 중에 고를 수 있도록. 그러면서 이제 말을 건네는 거죠. 어제 오셨는데 오늘 또 오셨네요 이러면서. <laughs> 그럼 기억하시네요? 약간 이렇게 됩니다.
아, 너무 손님한테 친절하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게 저도 살짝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그게 느껴져요. 그러면 그분은 약간 계산하실 때 말을 겁니다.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다.
아,
그러면 이제 보통 그런 손님들도 놀라세요.
어,
저 기억하시냐고.
장사할 때 2년 동안 장사하셨잖아요.
네. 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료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네이버 카페에 하나씩 넣어놓으려고 하거든요.
자료 이런 건 없고 기본적으로 일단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지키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는
네. 자, 그러면은 카페 회원들 보실 수 있게 따로 잘라서 넣어놓을게요.
네. 네.
이제 태권도를 못하게 되면서 알바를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부모님한테 이제 더 이상 뭐 손 벌리지 않자 이런 마음은 먹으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clears throat> 네. 이게 저희 엄마도 그랬고 막내 동생도 그렇고 다 운동을 하거든요. 운동은 보통 기본적으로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운동 선수세요?
네. 어머니가 이제 여자 축구를 하셨었고 저희 막내가 야구를 하는데 여자거든요.
아, 와, 아, 어, 진짜요?
국가대표입니다. <laughs> 네. 부모님들도 다 이렇게 하셔서 제가 이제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 처음에 반대가 정말 심하셨어요.
아,
돈도 돈이지만 다칠 걸 아니까 저희 엄마도 다쳐가지고 그만두셨거든요. 좀 심하게 다쳤어요, 저희 엄마는.
아,
연골이 아예 없으시거든요, 무릎 연골이. 그래서 막 오래 걸으면 무릎에서 막 부러지는 소리 나고 허리도 안 좋으시고 어쨌든 마지못해 허락을 하셨는데 결국 이제 제가 다쳤지 않습니까?
어,
<laughs> 결국 다쳐버려가지고 한 번에 큰 돈이 숭덩 나갔기 때문에 <laughs> 손 벌리기가 싫었어요.
네. 부모님 좀 힘드시니까, 돈 많이 드시니까.
네. 이제 나가서 택시 잡아가지고 바로 가야 돼요.
아,
마음이 너무 급해요.
왜요?
만석이라고 하니까.
빨리 가서 이제 일해야 되는데 좀 늦어서 이러시는 거죠?
맞아요. 지금 네, 마음이.
아, <laughs> 이렇게 주 며칠씩 일하세요?
저는 잘 안 쉽니다. <laughs> 거의 가게에 살아요. 마음이 불편해요.
아, 어떤 점이 제일 편해요?
단골을 잘 챙길지, 컴플레인은 없었는지, 음식 나가는 거나 고기 썰어서 나가는 건 솔직히 다 할 수 있거든요, 배우면. 근데 홀에서 사람을 상대하는 건 서비스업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될까 봐.
네.
제 눈으로 또 못 보면 불안해가지고 거의 그냥 살다시피 해요.
아,
어디 가시지? <laughs> 안녕하세요. 이차. 기사님 좀 최대한 빨리 부탁드릴게요. 메타는 야장도 세 테이블 있어가지고.
이건 나이카페에서 야장 있을걸요, 거기? 우리 집 근처라.
아, 진짜요? 가보셨어요?
가봤죠?
맛있어요? 어때요?
양이 조금씩 나오잖아요.
맞아요. 100g 단위로 나와요.
먹을만 하더라고.
여기 그 고깃집 사장님이시거든요.
<laughs>
거기 사장님이시라고?
네.
네.
아.
드셔보셨다고 했잖아요. 제일 맛있었던 메뉴가 있으셨어요?
저는 소갈비살이랑 토시살.
소갈비가 인기가 제일 많긴 해요.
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지금 대기가 몇 팀이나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서고 있어가지고 막 6팀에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오시면 어떤 일 하세요?
홀 쳐주는 거 먼저 하고 지금 안에 또 고기랑 주방은 다 하시는 분들이 바로 계시니까.
고기도 썰 줄 아세요?
아, 썰죠.
고기 써는 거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요. 저 처음에 손가락 쥐 엄청 많이 나고 물집도 엄청 많이 잡혔어요.
아,
밴드 안 붙이면은 못 잡아가지고 칼을 진짜 힘들었어요.
어떤 거 드신 거예요, 이거?
종류별로 다 먹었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 여긴 자주 오셨어요?
근데 여기 한 5번 왔습니다.
다섯 번밖에 안 왔어요. 저희는 수시로 와요. 지금 일주일에 저희가 세네 번 와요.
아, 일주일에 세네 번? <laughs> 여기 이렇게 자주 오신 이유가 있나요?
가격 대비 먹는 것도 괜찮고 다 좋아. 근데 해산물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고기 못 먹는 사람들은 해산물 먹어도 되고 그런 게 조화로워서 같이 오기가 되게 좋아요.
맛있어요. 그 다음에 뭐랄까 금이 너무 싸요. 고물가 시대에 지금 우리 저물가예요, 여기가.
LA 봉갈비고 삼겹살, 토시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게 얼마예요?
요게 100g당 삼겹이 5,500원, 토시가 7,900원, LA 봉갈비가 8,500원이라고.
이건 뭐예요?
요게 돼지앙근이라고 저희 모둠으로 나오는 구성이거든요.
아, 아,
34,000원이에요. 요게 삼겹, 목살, 항정살, 갈매기살, 뒷고기, 껍데기까지 서비스로 해서 이렇게. 요거는 토시살이에요.
이건 얼마예요?
7,900원이요.
와, 7,900원?
네, 100g에 7,900원. 요거는 대하입니다.
와, 살아있네요?
저희가, 네, 저희는 연탄을 쓰는데 새우는 버너를 따로 드려요. 거기서 이제 바로 익혀서 같이 드실 수 있게끔.
아, 이게 낙지 탕탕이에요?
맞아요. 요거는 20,000원이에요.
2만원?
20,000원. 네, 탕탕이 드릴게요. 아, 요거는 멍게예요.
오,
요거는 10,000원인데, 네, 500g에서 600g 재가지고 나오는 거거든요.
10,000원? 아, 여기 진짜 그 술 드시는 분들 좋아하시겠네요.
네, 이제 또 손질해서 바로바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안주가.
멍게 주문하신 거 나왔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비빔밥이에요?
비빔밥이에요. 3,900원입니다. 진짜 테이블마다 공깃밥 말고 비빔밥도 있네 하면서 거의 시켜요.
아,
이게 정말 3,900원 많이 드셔주세요.
밖에 보니까 생맥이 한 잔에 1,500원이에요?
300이 1,500원이고 500이 2,500원이에요.
와, 엄청 산데요?
여름에 진짜 많이 나가요. 저 이 통을 하루에 몇 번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 병맥은 얼마예요?
지금 저희가 맥주, 소주 둘 다 5,000원에 팔고 있어요.
아, 5,000원?
네.
아, 근데 생맥이 1,500원인데 저기 보면 지금 병맥 드시거든요?
맞아요.
저쪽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저도 궁금해서 여쭤봤거든요. 생맥이 이렇게 싼데 굳이 병맥을 드시는 이유가 뭐냐.
아,
저였으면 무조건 생맥 먹거든요.
네.
근데 이제 물어보니까 병맥이 익숙한 사람들은 생맥보다는 병맥이랑 소주 타먹는 걸 더 선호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가리비 진짜 잘 나가거든요. 저희 베스트셀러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게 얼마라 하셨죠?
이게 15,000원이에요.
15,000원?
네. 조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시켜요. 가리비 나왔어요? 네, 치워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이제 이렇게 딱딱 손발이 맞아 돌아갈 때는 테이블마다 돌아다니면서 불이 너무 세지는 않은지 모자란 건 없는지 확인해줘야 돼요.
그, 아,
요거 지금 망고고 얘가 아마 메론일 거예요.
슬러시 기계 여기도 있네요.
네. 자리 여유가 되면 웬만하면 다 놓고 있어요.
여기도 수족관도 있네요.
네, 무조건 상록회관 전지점에는 다 수족관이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해수도 꼭 갈아줘야 되고요. 얘네가 오래 살아야 되니까.
아, 그럼 해산물들 매일 아침 가져오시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 멍게랑 전복 이렇게 있고요.
아,
또 여기 보시면 낙지. 저희 탕탕이도 팔거든요. 또 여기서 보여야 될 텐데 새우 친구들.
새우.
네, 물론 500g이 25,000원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아직도 밖에 대기하시는 거예요?
네, 아직 웨이팅에 있어요. 지금 5팀 있네요.
와,
계산 도와드릴까요? 아, 요거 찌개는 제가 서비스로 하나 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서비스를 드리는 매장이라 이러는 걸 이제 조금 각인을 시켜준 다음에 재방문율이 늘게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 그 매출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여기?
이게 이제 이번 달
와, 아, 다 많이 드시네요.
이게 단체로 5분, 6분이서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거기에 이제 술까지 드시니까 진짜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마진이 얼마 남는 거예요, 이게?
이게 저희가 각 매장마다 한 달 수익이 좀 차이가 커가지고 다 다르긴 한데 고깃집이라서 계절별로도 남는 게 차이가 커요. 왜냐면 상추가 금상추라고 불릴 때가 있어가지고 혹은 또 그러거나 추워지거나 더워지면 해산물 가격이 폭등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게 차이가 조금씩 있긴 한데 매탄점 같이 진짜 매출이 확 높아버리는 곳은 순수익만 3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연곡점 같이 이제 딱 매출이 유지되어 있는 곳 있잖아요.
네. 아,
거기 같은 경우는 퍼센트로 따지면 23%, 24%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랑 그 전 매장이랑 매출이 두 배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거의 그렇죠.
근데 어떤 게 다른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유입되는 인구 자체가 달라요. 저희 같은 경우들은 술 먹는 사람들 반, 안 먹는 손님들 반 이렇게인데 여기는 보시면 거의 다 드시고 계시잖아요. 그거에서 일단 차이가 정말 많이 나고요.
아, 그러니까 확실히 술을 드시면은 뭔가,
정말 차이가 납니다. 술이 많이 남습니다.
그럼 지금 사장님은 얼마 정도 버시는 거예요?
정가게 기준으로 6,000 팔았을 때 500에서 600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5, 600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여기는 아직 오픈한 지 2달밖에 안 되다 보니까 수익 창출보다는 손님 잡는 걸 위주로 하고 있어서 아직 분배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얼마 번다고 해야 되나요?
아직 정산이 안 됐긴 한데 <laughs>
그래도 한 1,000만 원은 버시는 거죠?
그 정도
뭐 더 되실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1,000만 원 버시는 걸로 하시죠.
<laughs> 1,000만 원. <laughs>
아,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저도 알바 많이 해봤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근데 공업 해보자 보통 안 그러시잖아요.
저희 사장님도 처음 해본 말이라고.
근데 왜 그런 말을 하셨던 거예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죠. 예전에 술 먹고. <laughs> 혹시 저한테 하자고 하신 이유가 뭐냐 이러니까 그냥 너랑 하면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laughs>
대뜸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손님이 좀 많이 몰려서 좀 더 늦게까지 해줄 수 있냐고 하면 한 번도 안 된다고 한 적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좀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았어가지고 손님들이랑 뭐 무슨 문제가 있었다 하면은 다 사장님한테 일일이 전화해서 다 물어보고 하나하나 다 보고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
그리고 저희가 일이 조금 강도가 이제 낮지는 않다 보니까 연탄도 갈아줘야 되고 냄새도 진짜 심하고 이래가지고 저 말고 그만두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이제 저는 여자기도 한데 이제 그거를 버텨낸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항상 손님들이 나갈 때마다 저는 몰랐는데 제 칭찬을 엄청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점점 신뢰가 쌓이지 않았나.
아, 나도 사장님이 언젠가 되고 싶은데 알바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네.
그런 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네네. 이게 저는 조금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지만 기회는 올 때 잡아야 된다고. 일단 돈을 정말 많이 모아주시면 제일 좋고요. 그리고 항상 손님들께 진심으로 대하면 기회는 옵니다. 정말 옵니다. 저도 제가 태권도에서 갑자기 장사를 할 줄 몰랐듯이 기회는 옵니다. 화이팅! 알바 화이팅! 직원 화이팅! 상록기관 화이팅! 돈 버는 사람들 화이팅! <laughs>